대가리 맞는 거. 오, 나쁘진 않은데? 아, 생각보다 잘 보인다. 저희는 이제 겁나 먹겠습니다.
아, 우리가 공격이구나.
수비 아니었어?
아, 공격이야, 공격.
아니, 한화가 어웨이가 유니폼이 이래? 아니, 너무 흰색 흰색 아니야? 아, 흰색 검은색이구나.
근데 누가 잘하는 거야?
순위 한번 보자. 누가 좀 순위가 높은지 봐야겠다.
아, 한화가 1등이네.
한화가 1등이네. 팀 순위가. 야, 한화 1등인데 오늘 두산에서 잡으면 응원해야겠다.
두산이 꼴찌네.
열심히 응원합시다 우리. 두산 열심히.
우리가 두산이야?
우리가 두산이지. 여기가 홈이야, 두산이. 여기가 경계선이라서 저쪽이 어웨이, 여기가 홈이야. 딱 여기 중간으로 해서. 공격 벌써 끝났네. 우선 먹는 타임 다시. 아직까지 야구보다 음식이 이겼습니다. 음식에 더 집중하고 있어요 지금. 아, 저희가 딱 치어리더 사이구나.
저기까지 열심히 하네, 이라서.
그래도 기왕 왔으니까 두산이 이겼으면 좋겠다. 난 잠실 사람이니까 두산을 응원하겠어. 여기를 위하여.
그 한화 팬이신.
그러니까 한화 응원곡인데?
예. 그럼 우리가 반대로 응원하고 있었던 거야.
축구에서는 이런 빡세지 않냐? 해외에서는?
그럼 바로 그 TV 나온다니까, 전광판에.
그 정도야?
상대팀 재미 보이고 있으면 TV 나와.
아, 진짜로? 지금 한화 공격이라서 여기는 되게 조용해요 지금. 지금 5회 초인데 아직 0대0.
뭐였죠? 그럼 잘 버티고 있는 거 아니야? 2등 상대로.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야구는 후반이니까. 나름 유명한 김치말이 국수랍니다.
물론.
아우, 위험했어, 위험했어. 야, 이거 레전드다. 딱 지금 딱이지 그냥.
일단 시원하네.
겁나 시원해가지고 냉국수야. 풀카운트니까.
근데 이럴 때 스트라이크 한번 던지거든? 아, 아다. 아.
야, 국수 겁나 맛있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진짜 맛있나 보다.
배고파. 이제 야구에 집중합시다 우리. 두산 집중해. 두산 응원은
그러니까 응원이 이렇게 약하냐?
내가 봤을 때 이 예인가? 공격할 땐 공격하는 쪽에 응원을 해야 되는 거고, 치어리더 응원 안 하고 있지 않아 지금? 공격할 때만 응원해야 되나요 여러분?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나! 0대 0이면 한화 입장에선 자존심 상하긴 하겠다. 5사 1루타. 안타 두 방에 1점 났어. 한번 필타면 계속 점수 내는데. 나이스! 투아웃, 투아웃. 나이스! 만루아웃. 1점으로 마무리했고 이제 7회 말.
아직 할만해.
홈런이야! 와! 안타, 안타! 안타야! 와! 야구는 흐름이야.
이루타 그라운드 이렇게 넘어서.
2루타로 되는 거야?
근데 이게 공이 날라올 때 오는 그 뭔가 쾌감이 있어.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여기는 나는 공 안 날라오면 재미없겠다 싶었는데. 와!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또 2루타야, 또 2루타. 1위 잡나요 오늘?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
아, 잘했어, 잘했어.
어머니 어디 사세요? 일산에서 오신 거예요? 자주 오세요? 와, 진짜요? 와, 그 시간 날 때마다 오셔서 응원하시고. 아, 근데 표 구하기 어려워요 요즘? 빡세구나.
나도 줘.
나 때문에 이긴 건데.
케이브, 케이브.
아까보다 한화 팬분들 응원 소리가 좀 줄어들긴 했다. 한화 공격인데도. 아, 저력 있다. 저력 있어. 무사 1, 2루야. 1점 차. 병살이면 끝나. 병살해. 병살하면 돼. 나이스! 와! 안 빠졌으면 병살인 건데. 아, 아니 왜 이제야 또 마운드로 올라와. 아니 투수가 없어? 투수가 없나? 투수 바꿨어요 어머니? 바꿨어요? 브라보 말랑마.
생각보다는 괜찮다.
그래, 생각보다 재밌었어. 현장에 와서 보는 거는 볼만하다. 연인끼리 와도 재밌을 것 같고. 어우, 와, 잘 골랐다. 어? 스트라이크인가? 에? 이게? 케이브 3루 타셨어. 와, 거의 홈런이었네.
홈런이어서 끝났는데.
오늘 야구 너무 재밌게 봤고 뭐 두산이 이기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봐요.
또 뵙겠습니다.
야구 두산 화이팅. 한화도 화이팅. 안녕. 안녕.